감탕나무 학명은 Ilex integra. 감탕은 새를 잡거나 나무를 붙이는데 사용한 끈끈이를 말하는데 감탕나무의 줄기에서 끈끈한 점성의 수액을 추출했다고 한다. 떡가지나무, 끈제기나무라고도 한다. 중국, 일본, 대만에 분포하고 우리나라는 남해안과 제주도 울릉도 등지의 바닷가 가까운 산지에 분포하고 있다. 짙은 녹색의 잎과 빨간 열매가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이용된다. 감탕나무과 감탕나무 속 상록활엽 소교목으로 수고 6 내지 10m, 직경 30cm까지 자란다.
암수땅그루 자웅이주이며 3 내지 5월에 황록색 꽃이 핀다. 작년 가지의 잎 겨드랑이에 지름 9mm 정도의 황록색의 꽃이 모여 달린다. 암꽃은 잎 겨드랑이에 한두 개씩이 달린다. 암꽃에는 암술이 한 개이고 꽃잎보다 짧은 헛수술이 4개 있다. 수꽃은 여럿이 모여나며 수술이 4개 있다. 꽃자루의 길이는 약 10mm이다. 잎은 어긋나기 하며 양끝이 뾰족한 타원형이다. 잎은 두꺼운 가죽질이며 길이가 4 내지 8cm, 너비 3 내지 5cm 정도이다. 잎의 양면에 털이 없고 가장자리는 밋밋하다. 잎자루의 길이는 8 내지 15mm이다.
굳은 씨 열매 핵과로 길이가 10 내지 12mm 정도이다. 열매는 둥글며 10월에 빨갛게 익는다. 씨앗의 길이는 7mm 정도다. 수피는 표면이 매끈하며 겉에 작은 피목이 생긴다. 식별 포인트는 잎과 열매이다. 감탕나무의 꽃말은 매혹적인 여인이다.